안녕하십니까. One Bottle의 책 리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최근에 읽은 책은 내 머릿속 원숭이 죽이기입니다. 이 책의 작가는 데니 그레고리라는 작가이고, 제가 이 책을 고른 이유는 알라딘을 갔는데 그 책 제목을 보고 뭔가 공감이 갔습니다. 요새 집중도 잘 안 되고 혹시 이 책을 읽으면 내가 좀 집중을 하는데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작가도 책에 자기가 왜 이 책을 썼는지 좀 여러 이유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제가 좀 공감을 했던 부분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머릿속에서 자기가 뭘 하려고 하면 좀 방해하는 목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목소리로부터 도망치는 법을 알고 싶었고, 그리고 그 내면의 목소리를 잠재우고 싶다는, 잠재워서 잘 살고 싶다, 이런 욕망이 있었나 봅니다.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좀 말을 좀 어렵게 써놓은 것 같은데, 그냥 좀 일상에 좀 빗대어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저 머릿속 목소리가 소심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내가 해도 될까? 아, 이거 해봤자 뭐 안 될 거 뻔한데 뭐. 아니면 저거 뭐하러 하냐? 뭐 없을 건데? 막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냥 이런 거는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가슴속 아니면 머릿속에서 많이 들어봤던 목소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그 머릿속에 있는 그런 원숭이들이 어떤 유형이 있을까? 이렇게 좀 그 작가는 분류를 해놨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블랙홀 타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냥 한번 좀 생각에 빠지면 좀 계속 생각을 하고 뭔가 허상 같은 걸 만들어서 거기서 이러면 어떨까 저러면 어떨까 뭐 그런 생각에 빠질 때가 많습니다. 근데 이런 게 저한테 도움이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세어보진 않았는데 제가 좀 더 한 번 더 생각을 해보면 아마도 제가 알아차리지 못했을 뿐 도움이 안 되었을 때가 더 많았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 책을 읽어보시면 그 나는 어떤 유형일까 생각해보는 것도 은근 재밌었습니다. 근데 또 재밌는 건 그 저기 유형들 나와 있는 게 저 같은 경우엔 모든 유형에 있는 그런 특징들이 어느 정도 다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뭐 블랙홀을 고른 건 좀 더 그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골랐습니다. 아무튼 넘어가겠습니다. 이제서야 좀 중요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원숭이 물리치는 법. 작가는 원숭이를 새로움은 싫어하고 변화도 싫어하고 또 일어나지 않는 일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는 것에 게 원숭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요. 그냥 파란 글씨만 좀 읽어보면 미리 결론까지 가지 마라. 완벽함을 고집하지 마라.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라. 다 좋은 말이죠. 근데 저 중에 좀 더 저한테 의미가 있는 말을 좀 더 생각을 해보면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라. 그리고 그 좀 추후 부연 설명인 상황이 발생한 뒤에도 상황이 발생한 뒤에 대응해도 잘 해낼 수 있다는 내 능력을 믿으라고 하는데, 솔직한 말로 제가 아직 제가 어떤 능력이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내 능력을 믿고 싶은데 믿고 싶은데 쉽지가 않네요. 내 능력이 무엇인지 조금은 아는데 아직 믿을 수 있는 정도인지까지는 제 자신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뭐 믿어야죠 뭐. 아무튼 근데 좀 뜬금없이 그 원숭이 물리치는 법 그 다음에 창의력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그냥 좀 더 생각을 해보면 창의력이라는 게 원숭이 때문에 많이 발현되지 않는 것이 아닐까. 그래서 이렇게 작가는 창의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창의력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하면 뭐 두려움을 두려워하지 마라. 모든 일에 처음이 있다. 우리가 월급을 받는 이유, 이런 식으로 뭐 창의력 관련 이야기를 하는데 먼저 두려움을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움이 있더라도 앞으로 나아가라. 맞는 말인데 솔직한 말로 뭐 그래야죠. 뭐 방법이 있나요? 뭐 가는 수밖에. 그리고 모든 일에 처음이 있다. 다르게 생각하는 건 불편하다. 새로운 근육 쓰는 것처럼. 그래도 견뎌라. 그리고 마지막 그 월급 받는 이유, 잘 버티고, 월급 받는 이유가 잘 버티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냥 좀 웃긴 게 이 버티는 걸, 뭐 이 책에서도 버티는 거에 대한 이렇게 어떻게 잘 버텨야 하는지, 나 뭐 잘 버티는 법에 대해 많은 이야기는 잘 안 해주는데 아무튼 뭐 견디라고 합니다. 뭐 견디다 보면 뭐 있겠죠 뭐. 근데 좀 모든 일에 처음이 있다. 저 부분에 대해 좀 더 추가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지금이 이 책 리뷰가 하는 걸 세 번째인데 아직도 민망합니다. 그렇다고요. 아무튼 뭐 넘어가겠습니다. 아니 좀 버티다 보면 되겠죠 뭐. 이것도. 그 다음 저 원숭이 길들이는 법. 저 원숭이 길들이는 법에 대해 저렇게 네 가지를 소개하고 있어요. 원숭이를 죽여라. 원숭이랑 싸워라. 그리고 원숭이한테 관대해지고 점수를 매겨라. 저 네 가지 중에 요새 좀 의식적으로 노력하고 있는 건 저 1, 2번. 원숭이 죽이기, 원숭이 싸우기. 그냥 뭐 저렇게 좀 과격하게 말을 하고 있는데 그냥 이 지금 찍고 있는 책 리뷰 영상 찍을 때만 해도 뭐 똑같습니다. 그냥 어차피 뭐 보는 사람도 많이 없고 누가 볼지도 모르고 그냥 하지 말까? 이럴 때가 이런 생각 솔직히 들었어요. 근데 그래도 해야지. 야, 좀 더 이 상황에 좀 더 맞게 하면 오늘도 써먹었네요. 원숭아 조용히 해. 그래도 할 건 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아무튼 쉽지 않은데 위에서도 버티란 말을 해서 그런지 버티자라는 말이 쉽게 안 나오네요. 쉽지 않네요. 버티기. 아무튼 그 버티는 <clears throat> 이 버티는 아 버틴대. 아우 계속 말이 꼬이네요. 아무튼 그 저 원숭이를 길들이는 법, 아니 저 원숭이의 천적으로 저 꿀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저 꿀벌로 원숭이를 잡으라는데, 저 꿀벌 키우는 법 7가지보다 더 많은데 제가 좀 줄였어요. 그리고 또 이 중에서도 좀 빨간 글씨는 제가 좀 많이 공감하는 부분들입니다. 먼저 실패를 많이 하셈. 저 원래 실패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 예. 그리고 재능러 말고 성실러. 성실한 스타일인가? 아무튼 저는 재능이 많은 스타일은 아닌 것 같은데 성실하기가 쉽지 않네요. 정말 쉽지 않아요. 아무튼 저 목록을 만들고 지켜라. 하루하루 뭔가 저는 한 4개, 5개 정도 해야 할 일들을 지키려고 이렇게 맨날 표시를 하고 있는데, 그 5개를 다, 5개인지 6개인지 대표적으로 독서랑 피아노, 글쓰기 같은 건데 지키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무튼 그리고 5번. 5번 이것저것 하라. 책에서 말하는 건 뭐 하나 하다가 막히면 딴 거 해 이런 말인데요. 그냥 예, 그럴게요. 그리고 6번은 제가 좀 의문이 들어서 머리는 쓸수록 좋아진다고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저는 제 머리는 잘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제가 <laughs> 너무 쉽게 쉽게만 넘어가려고 그런지 몰라도 아무튼 제 머리는 왜 안 좋아질까요? 아유, 믿어보죠 뭐. 머리를 쓰면서 살아봅시다. 아무튼 또 꿀벌보다 좀 더 업그레이드 버전, 저 호박벌에 대한 특징을 쓴, 호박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호박벌은 다작을 하고 야금야금 일하고 계획을 세워서 한다고 합니다. 다작 좋은 말이죠. 그렇게 합시다. 그냥 저도 저렇게 하려고 야금야금 이렇게 찍고 있잖아요. 아무튼 마지막, 이 부분이, 당신은 왜 그 일을 하는가 되물어라. 이 책의 맨 마지막에 저렇게 나오는데, 이 일을 유튜브로 하면 이 유튜브 자체는 제일 먼저는 심심풀이였습니다. 그리고 또 그 안에 들어있는 욕망은 그래도 이렇게 영상 올리다 보면 뭐라도 하나 터지면 좋겠다.
근데 이것도 허상인 거 알고 있어요. 터지는 거 자체는 꿈이고 그냥 실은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영상 하나 만들어 보는 거 나름 재밌습니다. 이게 소위 재미 요소가 재밌어서 하는 게 더 큽니다. 그래서 그냥 재밌으니까 하지. 더 깊은 생각은 잘 안 하고 우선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다음에도 책 읽고 리뷰하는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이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